왜 또 신나는 날 찍는 거야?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신나잖아. 장작 싸고 그러면 신나는 거 맞잖아.
놀러 가잖아.
놀러 가잖아. 나도 신나잖아.
신나잖아.
여기다 여기 복귀하고 여기서 놀자.
그래 그래.
충분해 충분해. 올 수밖에 없어. 이상하다. 어? 나올 수밖에 없어. 번지기.
어.
나는 백덤블링.
아, 나 슬리퍼 신고 와서.
쪼다야 내려오지 마.
<laughs> 내려갈래. 우와.
이거 그거잖아.
다슬기?
아니 이거 그 뭐냐 우리 망둥어잖아. 나 잡으면 얼마?
나도 잡겠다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잡으면 별풍선 10개요.
아이.
나 몰라. 나 몰라.
야, 근데 너 방수냐?
진영이가 말이 없다는 건 살짝 경미한 정도로. <laughs> 저기 가서 닦아, 화장실 가서. <laughs>
어, 멋있게 올라가 주라. <laughs> 개찐따 같은데? 아니 그 학창 시절에 나루토 좋아하는 애들이 달리기 하는 것 같아.
무서워 근데 올라올 때.
<laughs>
아, 뭐 묻었어 이 새끼. <laughs>
아, 이시연이, 아.
<laughs> 너 뭐 안 묻었지?
내가 뿔피리 불어줄까?
<laughs>
왜 안 나지?
야, 너네 비켜. 안 나와 식탁이. 아, 나 이 구조를 찍고 싶은 거야. 너네 비켜봐.
혹시 거기 통닭집 맞죠? 뼈밖에 안 돼요? 어떻게 할래? 먹어? 그러면은 저희 그냥 반반 일단 치킨 먹으면서.
이 구조다. 뭐 안 가져갔어?
카드가 안 돼. 아, 카드가 안 되는데.
<laughs> 얄루.
얄루.
안전벨트 매주고요.
군살도 안 되고.
<laughs> 카드도 안 되고. <laughs>
너 맛없기만 해봐.
어쩔 수 없다.
아, 나 아줌마 인상이 엄청 착해 보여.
어, 그래?
어. 약간 카드는 안 되는데.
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오, 냄새 좋다.
아, 냄새 진짜 좋아.
어.
그리고 내가 뭐지? 이런 시장 통닭? 좀 옛날 통닭 있잖아.
브랜드 아니고.
진짜 오랜만에 먹어.
나도.
이런 데 좀 싸지 않아? 얼마야?
<laughs> 2만 원.
2만 원.
야, 여기.
<laughs>
너 이제 정육을 먹는다. 이야.
맛있겠다. 자, 한잔 하자.
엉.
<laughs> 맛있다.
추워?
추우면 옷 입어. 바람막 있잖아.
근데 좀 춥고 싶다랄까?
<laughs> 이놈 봐라. 너 지금 너무 젖었어, 감성이. <laughs>
추워봐. 추워도 좋아.
너무 젖었네, 지금 감성이.
아, 한잔 하자고.
어?
내가 원래 사실 국문과가 되려고 <laughs>
<laughs> 저기도 꿈은 있었습니다. <laughs> 왜 또 아픈 상처에 소금을 뿌리시고 그러십니까?
떠나간 그대를 위하여 한 잔.
<laughs>
<laughs>
편한 게 좋.
짤짤. <laughs>
<laughs> 정리하고 2부로 넘어가자.
2부.
2부! 박상민, 그의 불 붙이는 법.
넌 뭐니?
나는 다른 뿔을 필요하.
<laughs>
아니, 두면 이제 다 그만 더 두면 돼 이제.
부서져! <laughs>
하이! 하이야!
오, 됐다! <laughs> 나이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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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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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친다 넘친다
아무래도 저희가 먹던 어묵에다가
차슈,
이거 뭐냐?
우동.
우동사리.
우동이랑 김치를 넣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완전 김치 우동 그냥. 이것도 방금 했어요. 짠.
야, 진짜 국물 먹어봐.
국물이 대박이야?
아따 맛 씨발 그냥. 와, 김치 그냥. 안 빠이.
<laughs> 건배.
그럼 한잔 하자.
좋다.
아, 야, 마시멜로. 어? 마시멜로.
마시멜로, 마시멜로.
오. 예, 아빠, 예, 아빠리. Night way, fire way, easy way, hard way. 얼씨구 좋다.
늑대와 함께 춤을.
늑대는 원래 고독해 저렇게도 쳐보고.
나에게로. 주시면은 춤춰드려요. 늑대와.
<laughs> 이렇게 안 들어오셔
텐트 아니야.
재밌게 놀자.
수호님이.
야, 나도 데리고 가.
다들 자더라.
부끄러운가 봐. 나 초대했어. 너 근데 버릇이 안 좋아서 자고 있어.
속초 들어왔네.
안 보여, 안 보여.
저희 지금 낚시하러 가거든요.
아니 뭐 나갔다.
그렇게 골치들의 하루는 저물어 간다.
골칫더미.
더미.
이제 바람막이 벗어도 될 것 같아. 그리고 상민아, 알람은 8시 반에 맞췄거든? 응.
10시 5분. 저희 늦잠 잤어요, 저희는. 자기야, 이거 좀 봐봐.
완전 더.
상민이는 라면 끓여요.
반 접은 거 맞지? 그냥 반 접은 거 이제. 잠깐만, 이것도 또 딱딱 맞춰가지고 우리가 들고 있는 만큼 해야지.